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 MBC 뉴스데스크입니다. 철거 중이던 건물이 무너져 내려 시민 아홉 명이 목숨을 잃은 광주 학동 참사가 내일 일주기를 맞습니다. 학동 참사를 두곤 예견된 인재라는 평가가 많았는데요. 주변 주민들의 숱한 민원이 묵살됐던 게 그 이유였습니다. 사고로부터 일 년이 지난 지금 현장은 어떤 것들이 달라졌을까요? 임지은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지난해 유월 이곳에서 철거 중이던 건물이 무너져 버스를 덮쳤습니다. 붕괴 사고 뒤엔 민원 묵살이 있었는데요. 위험을 감지한 주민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으면서 참사를 막지 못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일 년이 지난 지금 현장은 어떻게 달라졌는지 직접 가보겠습니다. 광주 서구의 한 아파트 신축 공사 현장. 대규모 아파트 공사 현장과 옹벽 하나를 두고 맞닿아 있는 백삼십여 세대 아파트 단지에는 이 년째 공사 진동이 그대로 전달되고 있습니다. 아파트 계단에는 틈이 보이고 욕실 벽에도 균열이 생겼습니다. 전에 없던 균열이 공사로 생겼다고 주장하는 주민들은 서구청에도 수차례 민원을 냈지만 변화는 없었다고 말합니다.
발파가 굉장히 많습니다. 우기가 접어드는데 계속해서 토목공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사실은 주민들이 굉장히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취재진이 직접 민원 내용을 전달해봤지만 돌아오는 건 무성의한 대답뿐입니다.
진동이 있다고는 하시는데 가서 들어보면 저는 뭐 느껴본 적은 없어가지고 사실.
당시에 모든 봤습니다만 해결은 못해서 나오고 있는 것들이
재개발 사업이 진행 중인 동구의 다른 아파트 신축 공사 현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변에 밀집한 상가와 주택벽에는 균열이 생겼는데 주민들은 중장비가 동원될 때마다 전등이 흔들릴 정도의 진동 피해가 발생했다고 주장합니다. 학동 참사로 커진 불안감에 민원을 제기했지만 점검은 수박 겉핥기에 불과했습니다.
시공사나 시행사의 어떤 대변이나 나팔수 역할을 하고 있지 않는가라는 서운함도 많이 느끼고 있고요. 답변은 언론적인 답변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두 개 아파트 신축 공사 현장에서 소음과 분진, 균열을 이유로 구청에 접수된 민원은 현재까지 백오십여 건. 하지만 개선 명령이나 과태료 부과 등 행정조치가 취해진 건 열다섯 건에 불과했습니다.
얘기로는 원래부터 이 처지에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자치구는 민간 공사에 개입할 수 있는 여지가 좁다는 입장입니다.
참 조율하는 데 어려움이 있는데요. 민간 사업이다 보니까 저희들이 관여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습니다.
붕괴 하루 전 철거 공사가 위험해 보인다는 민원이 접수된 학동 참사. 콘크리트 조각 낙하 등 삼백여 건의 주민 호소가 있었던 화정동 아파트 붕괴 사고. 예견된 참사였다는 사후 약방문식 진단은 학동 참사 일 년을 맞았지만 여전히 계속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MBC 뉴스 임지은입니다.